이렇게 줄을 띄워놨죠.
네,
줄을 띄워놨는데 밑뼈대 복숭아뼈에다 줄을 맞춰놨거든요.
네,
그래서 이 줄이 쫙 올라갔는데 얘가 어디까지 맞아야 되냐면 귀하고 일직선이 돼야 돼.
네, 네,
귀하고 지금 앞으로 가 있죠. 네네. 회사에 가서 일하실 때는 얘보다 더 많이 굽어져 있죠.
네.
회사 자세 한번 만들어 볼래요? 평상시에 일하던 환경? 그렇죠. 즉, 얘, 얘 때문에 무리가 갔던 거예요.
네.
이번에 그 자세에서 신발만 벗으세요. 자세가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자, 그대로 정면 바라보시고요. 자, 와서 보세요. 발목하고 복숭아뼈하고 귀하고 맞았죠.
아, 아,
그러니까 이게 환경 때문에 문제가 됐던 거예요.
신발요?
네네네. 상황 보시고. 음. 이렇게요? 조금만 더 뒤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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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음. 평상시 그렇게 힘줘서 쓰진 않죠. 그러니까 평상시 내 자세, 아주 편안한 자세.
그냥 이렇게 똑같은데. 저는 일부러 힘을 줘요. 예전에 필라테스 배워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랬어요?
음.
제가 이렇게 빠져있는 걸 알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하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이 정도 원래 이렇게.
아하. 확인 한번 해보세요.
예,
어, 가, 가야 되죠. 자, 이게 딱 선에서 돼. 지금 복숭아뼈에다 밑부 맞춰놨는데 귀하고 일직선이 맞아야 돼요.
예, 예.
아까 사진 봤죠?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아, 예. 앞으로 가겠어요.
앞으로 많이 가 있죠? 네, 좋습니다.
예.
이번에 운동 다시 한번 벗어주세요.
아니, 육안상으로 볼 때는 되게 일자 같은데, 실제로는 그러네요.
네네네네. 네.
나는 이렇게 앞에 나와 있지.
안 나와 있는데, 실제로, 실제로는 그러네요.
나와 있,
선으로 딱 보니까 나와 있죠. 네.
아, 아까보다는 많이 들어가네요.
많이 들어갔죠.
예,
근데 지금 선천적인 자세는 두 분보다 우리 사모님이 더 자세가 안 좋아.
안 좋아. 나는 근데 편한데.
어, 나 너무 불편해, 지금 신는 게.
오케이. 자, 되셨습니다. 이번에 가서 이제 사모님 쓰세요.
네.
어, 사진 먼저 내가 보여드릴게. 두 번 찍어놓은 거. 보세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필라테스 오래 해도 이건 교정이 잘 안 되는.
아니, 신발 실제로 보니까 티도 안 난다, 아예 그냥.
그러게 그냥 그거 같아.
어.
이거 맞나?
됐습니다.
아, 진짜 아까 이제 귀가 그 선에 걸렸어.
여기 들어갔어?
어. 아, 아까 맨발로 안 걸렸었는데.
음.
편하게 있는 거야? 어.
어머, 진짜네?
요게 S라인이야. 쉽게 얘기해서.
아니, 저 필라테스에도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거 해주는데 직접 잘 안 돼요.
네. 네, 맞아요. 네. 안 돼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자꾸 이 목을
네.
아, 신고 계신 거예요, 지금?
집어넣으라는데 목 집어넣는 게 잘 안
그건
네, 요즘.
되잖아요.
안 돼요.
아.
절대로 못 해요.
예,
아, 근데 이거 저거 신다
그래서 제가 아까 생각으로
편한데.
이거 신으니까 이거 훨씬 편해요.
몸을 컨트롤하는 게 아니야.
그죠?
어.
좀 받쳐주는 게 달라가지고
생각으로. 몸은 죽으면 구십 도에 맞게 돼 있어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알았으면 이거 당연히 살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신어보니까
그럼 이거 신으면 교정도 되는 거예요?
아, 교정은 당연히 되는 거예요.
끈 조이는 것도 훨씬 편하고, 네, 훨씬 편하네요.
편하니까. 근데 처음에는 저 제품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보실게요.
그러니까 가격이 있다 보니까 비싸.
그러니까 밖에서 걷는 보행법 있죠.
네.
네네. 자, 그다음 저기까지 스피드는 어, 여기 오면 원래 걸음에도 기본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는 변해.
살며시 안 걷는데?
여기 쓰는 순간에.
아, 이거 봤어요, 저 어디 갔는지.
의식해가지고.
그렇죠. 어, 이십, 삼십 퍼센트 기본으로 변해.
네.
자, 스피드는 조금 빠른 걸음으로 걸어보는 거예요.
네.
자, 일, 일 보라는 속도야. 시작. 자, 됐습니다. 뒤로 돌.
이렇게 올라갔잖아.
어, 이상하게 걷잖아.
<laughs> 자, 앉아서 보세요. 어, 정말로 네.
네.
전 앉아서 거든요. 여기 있어요.
자, 네, 됐어요. 자, 시작. 갔다 오세요. 자, 됐습니다. 네, 설명을 드릴게요. 자, 두 분 같이 걸고 있으세요. 이쪽 라인은 살짝 좀 쓰시고, 두 분 이쪽에 쓰시고, 몸을 의식하는 것을 잃어버리세요. 걸음걸이 하면은 몸을 신경을 쓰거든요. 다리를 신경 쓴다든지 가슴 이런 걸 되게 많이 신경을 써. 자, 가슴 들어오는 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세만. 자세만 딱 이해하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옳지. 자, 좋아. 뒤로 도세요. 자, 그러면서 평상시 내 걸음과 지금 그게 기분 좋게 걸었을 때 이 걸음 비춰지는 모습을 보고 뭐가 달라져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자, 시작. 기분 좋아. 자, 기분 좋아. 그렇지. 기분 좋아. 네. 뒤로 도세요. 자, 느끼죠?
뭔가 산뜻산뜻거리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어떤 느낌?
더 빨리 몸이 더 앞으로 가요.
빨리 가죠.
네.
아, 빨리 가야 되는 것을 구십 퍼센트의 제가, 제가 열 명한테 질문을 하면 구십 퍼센트가 가벼워졌다고 얘기를 해요. 몸이 가벼워졌다고. 가벼워졌어요.
산뜻한 느낌.
네네네. 무의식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갔을 때 발을 백으로 봤을 때 이 뒤축 있죠. 서 있을 때 육십 퍼센트가 복숭아뼈에 실린다 했죠. 이 자세에 살짝 무너져서 육십 이렇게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지금 두네 걸음이야. 이게. 어, 어떻게 걸었어? 이렇게 뒤축에 체중이 다 실려서 이렇게 걸었어. 근데 기분 좋아하는 순간에 발 한번 다시 보세요. 뒤쪽에 체중이 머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들어버린 거야.
음, 자, 발을 들어버려요. 자, 그러면서 높아졌어요. 근데 무너뜨려 볼게요. 무너뜨려 갑니다. 여기서 어떻게 됐어? 무릎을 들었어요.
아, 맞아요.
무릎을 들었어요. 무릎을.
네.
맞아요.
가슴을 들어서 기분 좋아하는 순간에 무릎은 우리가 무릎을 들지 않아요. 어딜 들어요? 발목에 회전을 씁니다. 자, 다시 가슴 드세요. 어. 그리고 앞으로 가, 앞으로 가면은 힘이 부딪혀. 근데 기분 좋아라는 생각이 우리 위로 들어버립니다. 이게 진입보잉 원리예요. 어. 그리고 몸 전체를 다 쓴다. 자, 준비 시작. 자, 기분 좋아? 아주 자신감 있게 걸어버리는 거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보세요. 그렇지. 그리고 발이 일자로 갑니다. 다 팔자 걸으면 일자로 돌아가 버려요. 그렇지. 우리가 걸음을 걸을 때는 나가는 발 있죠.
예.
나가는 발에 백 퍼센트를 갖고 가요. 체중.
아,
즉, 내가 서 있을 때 오십, 오십이죠.
예.
자, 한 발 들었으면 이게 백인 거죠. 맞죠?
아,
자, 나가는 발에 이미 백 퍼센트를 다 갖고 딛고 딛고 다음 발을 들어. 얘가 들리는 순간에는 이 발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안 실려요. 즉 뭐냐면은 바로 이 발에 오십 싣고 실어서 뒷발로 걸음을 걸어. 나가는 발에 체중을 싣는 것이 아니라 가슴이 굴리는 순간에는 이 나가는 발이 오른쪽 발이면 이 발을 걷는 게 아니라 반대발 서 있는 왼발 있죠. 왼발을 들어서 반대발을 반대발로 밀어서 가요. 이 걸음이야? 나가는 발이야? 아니면 서서 뒷발로 뒷발로 가는 거야. 순서가 완전히 바뀌어요. 한 번이야. 가볼게요. 나가는 발이 체중 다 실리잖아. 어떻게 돼? 이 뒷발로 미는 거야. 뒷발로. 서보세요. 이렇게 발 한번 내디뎌 보세요. 내딛고 이만큼 들어보십시오. 네. 지금 그 동작을 평상시 걸을 때 할까 안 할까요?
안 했죠.
안 했죠. 근데 이렇게 했습니다. 좀 전에.
아, 기분 좋아요.
좀 전에. 그러니까 기분 좋아했을 때. 자, 잘 보세요. 이만큼 해, 해야 된다 그랬죠? 걸어볼게요. 자, 이 발부터 이만큼까지 들어버리거든. 별로야. 기분 별로야. 가보세요. 그럼 안 들어요. 무릎을, 다리를, 무릎을 들어. 근데 자, 기분 좋아. 자, 기분 좋아. 기분 좋아. 느껴져요?
네.
기분 좋아할 때 어디가 킥을 써. 토킥. 발가락까지 쓰는 거야. 기분 좋을 때 몸이 쫙 펴지면서. 이게 걸음걸이에요. 유지를 하기 힘든 게 뭐냐면 신발. 못하는 거예요. 이게 맨발로 되는 거예요. 맨발로.
예, 예.
맨발로. 자, 이제 오세요. 어. 그렇지. 보기도 훨씬 좋잖아요. 그 걸음을. 근데 좀 신발이 방해를 해.